자, 인사드릴게요.
인사드릴까요?
네. 둘, 셋, 파! 안녕하세요, 방탄소년단.
안녕하세요, 방탄소년단입니다.
안녕하세요.
여러분 모두 힘찬 함성! 예, 더 소리 질러!
네, 여러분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정말 500일 정도 남았는데요. 여러분 많이 기대하고 계신가요? 저희 이렇게 오랜만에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동계올림픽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는데요. 이렇게 오랜만에 이 큰 자리에서 많은 여러분들 뵈니까 정말 감사합니다. 끝까지 자리 안 비워주시고 저희를 같이 즐겨주시는 많은 분들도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네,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한 곡을 같이 여러분과 함께 불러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 같이 불러주실 수 있죠? 같이 불러주실 수 있죠? 좋습니다. 그러면 다시 한번 2018 평창 올림픽을 축하하면서 저 방탄소년단 마지막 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Let's go! Okay, let's go! Go!
감사합니다.